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는 기울기가 뿔마일이고 저렇다. 좌표 평면에서 k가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타원은 좌우로 좀 늘어진 넙떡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럴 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케이라고 하자. 단축 길이는 일로 고정을 해놓고 그려보겠습니다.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볼게요. 좌표 평면에다가 이가 된다. 자, 흰색으로 에프엑스를 그렸는데 타원을 그려서 지금 타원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은 k는 모르겠고 여기는 일을 지난다. 요거 하나는 알 수 있죠. 그러면 생각해보자. 타원에서 k가 어디, 어딘가라고 치자고. 요거 돼 있다. 그러면 첫 번째 오른쪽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생기는 타원을 그려버리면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흰색이랑 노란색이랑 교점이 생길까?
음,
이렇게 되면 안 생기는 거잖아. 언제 처음으로 생길까?
정말.
접할 때. 그러면 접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느 접하는 타이밍이 생기겠지. 그럼 접하는 순간은 여기는 접점이 하나도 없고 교점이 없고 여기서 만난다라는 것은 왼쪽도 만나겠죠. 한쪽만 그렸으니까. 얘는 두 개가 생긴다는 소리야.
네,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 어떡해? 네 개가 생길 거 아니야.
네,
근데 네 개가 아니게 되는 지점이 있는데 언제 네 개가 아니게 될까? 여기 여기부터 이가 되게 딱 떨어지는 이 점은 여전히 네 개일 거 아니야.
네, 네,
반대편이랑. 그럼 요 사이에서는 네 개인데 얘를 벗어나게 되는 이런 형태가 되는 순간 다시 좌표 좀 치웁시다. 여기선 다시 두 개로 돌아오겠죠.
네,
그래서 파란색만 단정적으로 네 개다는 아니고 여기서부터 요 안쪽으로 네 개지만 여기에서도 우리는 뭐를 찾아야 될까? 주황이 되는 첫 번째로 접하게 되는 때의 K랑 이거를 만들어주는 때 언제인 K가 얼마일까 이거랑 그 다음 요거는 또 그닥 어렵지 않게 계산이 가능하겠죠.
음,
얘가 될 때가 얼마의 K일까?
음,
그렇다면 주황색 부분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 주황색 부분 특징이 뭐죠?
특징,
어, 주황색처럼 그려질 때 어, 기울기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 주황색이랑 붙어 있어. 우리는 뭐로 접근해 볼 수 있을까?
기울기,
기울기 공식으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 부분 k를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타원식에서 생각을 해보면 타원이 그래서 여기 접하게 되는 거, 이 경우를 케이스를 그냥 물음표가 아니라 일 번, 이 번 할게요. 요렇게 되는 경우 일 번이랑 사처럼 여기 끝점 여기를 만나게 되는 점을 이 번 이렇게 할 때 일 번이 되는 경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아, 기울기만 표현할게요. 기울기는 아니다. 접선이 y는 마이너스 x의 뿔마 루트 m제곱에 a제곱하면 k제곱이 남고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얘에서 y절편이 뭐가 돼야 되느냐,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된다는 소리잖아. 이가 되니까 제곱하면 사, 일 넘기니까 k제곱은 삼, k는 루트 삼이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될 때는 루트 삼이구나. 그 다음에 이 번 경우는 그냥 이 콤마 영을 지날 때죠. 타원이 이 콤마 영을 지난다. 그래서 이 콤마 영을 타원식에다 대입을 합시다. 그렇다면 k제곱에 x제곱에다가 사 더하기 이 콤마 영, 영은 영이니까요. 일. 그럼 얘는 k가 이가 되겠네. 여기까지는 됐고, 그 다음에 지케이를 그래프로 안 그려도 그럼 지케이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지케이는 일보다 큰 범위에서 k 생각하니까 k는 일보다 크고요. 루트 삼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지케이 교점은 없어요. 루트 삼이 되는 순간, k가 루트 삼이 되는 순간 처음으로 교점이 두 개가 돼요. 딱 이 포인트에서만. 그 다음에 루트 삼보다 k는 크고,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것까지는 네 개가 돼요. 하지만 이보다 크게 되면 교점은 다시 두 개가 돼요 라고 지케이를 표현할 수 있겠죠. 이거 그냥 가로로 그건 안 그리겠습니다. 그래프는. 그러니까 불연속 되는 K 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K는 언제 불연속이냐 그러면 루트 삼일 때랑 이일 때랑 불연속이 되겠다. 그래서 제곱의 합은 칠이 된다라고 볼 수 있죠.